써있다. 2차 부등식이라고 써있잖아.
네.
2차 부등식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이때 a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인데 a가 0이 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A가 0이 절대 될 수가 없다는 스토리야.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야. A는 0이 될 수가 없어. 이거 절대 무시하면 안 돼. 중요해.
네.
근데 문제가 뭐야? 해를 갖도록? 해를 갖도록이 무슨 얘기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왜?
아, 아니에요?
아닌데?
아,
아니 그래프라고 생각하니까 그래프로?
아니, 저는 판별식 나와서 그건 줄 알았어요.
핵? 아직 우리 부등식이잖아. 아, 부등식은 어떻게 풀라고?
아, 그럼, 그래,
그래프를 생각해야지.
아,
그래프를 생각하는 거야. 근데 그래프가 그렇게 그려지니까 판별식이 떠올리는 거고,
아,
판별식은 뭘 판별해 주는 거지?
근의 개수. 근의 개수.
방정식에서의 근의 종류야.
아,
근의 종류를 판별해 주는 거고, 방정식에서의 판별식이야. 근의 공식에서 나오니까. 근데 2차 부등식을 우리는 근의 공식으로 푸나? 아니지.
네.
그러니까 이건 2차 부등식은 선생님이 어떻게 풀라고?
그래프,
그래프로 생각해서 풀라고. 그러니까 크다야. 이게 2차 부등식이 크다라고.
네,
이때 해가 있으면 된대.
네.
그럼 어떤 식으로 이렇게 붕 떴어? 해가 있나?
없어요.
아닌데? 해가 무수히 많은데.
아,
뉘앙스에 속지 마시고요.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붕 뜨면은 크다의 해가 모든 실수잖아.
아, 어,
해가 무수히 많지.
네,
해가 무수히 많은 것도 해가 있는 거란다.
네,
해를 갖도록이 해가 있다는 말인 건 알지, 그지?
네.
그럼 이렇게 그려졌어.
해가 있다.
큰 데가 있잖아, 그치?
네,
이렇게 그려졌어.
없다.
아니지. 이것도 해가 위로 올라가는 걸 생략한 거잖아.
아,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하다면
없, 있, 아,
해가 무조건 있지. 해가 없을 수가 없지.
아, 그러네.
아래로 볼록하다고, 우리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다고 하는 거 이게 계속 그리는 게 힘드니까 생략될 뿐이지. 결국 그리다 보면 계속 올라가잖아.
아하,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하다면 무조건 해가 있는 거 알겠어? 어?
네,
근데 이렇게 그려주면
없어요.
해가 없는 거잖아. 이렇게 그려주면
있어요.
이건 또 해가 있는 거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이건 나눠서 풀어야 돼. 알았어? 첫 번째, a가 0보다 크다면 해는 무조건 존재해. 응? 해는 무조건 해가 이거 뭐라고 써야 되냐?
해가 항상 존재한다. 이렇게 할까? 해가 항상 존재한다. 그래서 이게 답이 되고요. 다음 두 번째 또 뭘 생각해야 되냐면 a가 0보다 작을 때 생각해야 돼. 위로 볼록할 때는 해가 존재하려면은 이렇게 돼야 돼. 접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아, 아, 아,
접하면 0인 거지 0보다 큰 게 아니냐. 딱 요 점에서 0인 거지 0보다 큰 건 아니라고.
아,
이렇게 돼도 안 돼요. 해가 없는 거야.
네.
크다잖아. 만약에 여기에 등호가 있으면은 이때는 맞아. 근데 등호가 없으니까 x축 위에 뭔가 있어야 돼. 위에 있어요. x축에 있어도 안 돼. x축 위에 있어야 돼. y가 0보다 커야 되니까 이것도 안 돼. 이렇게만 돼야 돼. 뭐야? 이렇게만 돼야 돼. A가 0보다 작으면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돼. 그 얘기는요. 여기서 또 방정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지. X 절편이 두 개 있다는 얘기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소리야. 그래서 판별식 D는 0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된다.
커야 돼. 그래서 얘를 풀어야 돼, 우리는. 오케이?
네.
판별식 D를 해주면 역시 이 배수니까 4번에 들어갈까? B땡은 얼마지? B땡은 4를 2로 나누면 2지. 그래서 2의 제곱 마이너스 ACM A제곱이네. 이게 0보다 어때야 돼?
마이너스 B prime 제곱 아니에요?
뭐라고?
이거 마이너스 붙여야 되는 거.
뭐라고?
아닌가?
B땡의 제곱 마이너스 AC. 여기 마이너스 안 붙이는데.
너 왜 붙여서 풀어?
이렇게 붙이면 뭐 상관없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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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붙였나?
어차피 제곱되니까. 응.
알아요.
<laughs> 왜 마이너스 B땡을 외웠지?
물론 너 그렇게 가르친 것 같은데.
그냥 얘를 2로 나눈 게 B땡이야.
아, 그건 아는데,
얘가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2가 되겠고 플러스 4면 그냥 이게 그냥 B땡의 제곱이야?
네, 알아요.
아니 B땡이 B를 2로 나눈 게 이게 B땡이야?
알아요.
알지?
4, 네,
계속 해야 되지? 여기 마이너스 곱할게.
네,
마이너스 곱해서 이렇게 되겠지? 0보다 작다. 그럼 a 마이너스 2, a 플러스 2 이렇게 되니까 2 0보다 작으려면 a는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잖아.
네, 네.
됐어? 그래서 답을 이렇게 이렇게 써놓으면 또
틀린,
틀려요. 왜 틀려? 얘를 무시하지 말라니까. 응? 이렇게 써놓으면 요 안에 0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0 들어가잖아. 으흠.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 다 되고요. 그지? 0보다 큰 것도 다 되잖아. 근데 뭐는 안 돼? 0은 안 돼. 이건 안 된다고. 으흠.
이쪽 다 되고요. 0보다 큰 거, 요 사이 되고요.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냐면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고 a는 다시 0보다 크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답을 써줘야 돼. 살짝 짜증나는 문제야. 알았어?
네.
요 문제는 좀 짜증난다. 근데 해가 모든 실수다. 해가 없다. 이렇게 되도록 뭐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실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는 시험에 상당히 잘 나와. 오케이? 무조건 할 줄 아셔야 돼.
그럼 해를 안 가지면 어떻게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보다 크다. 해가 없대. 이때 a는 0이 아니래.
네.
응? 이러면 되죠. 큰 게 없잖아.
아, 아,
이렇게 되고. 작다의 해가 없대. 작다의 해가 없대. 그럼 다 크면 되잖아. 이렇게.
아, 아,
이렇게 그려놓고 생각하는 거야.
네.
근데 이건 붙어도 돼. 작지만 않으면 되거든. 0이 돼도 답은 아니잖아. A. 이 2차 부등식 0보다 작다의 해가 존재하지 않는데
네.
작은 게 없으면 된다고. 여기 0보다 작은 거 있어? 이 그림에서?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해가 없는 거고.
아,
0인 건 있어도 0보다 작은 건 없다.
그럼 0이면 여기 뭔데 이렇게 쓰죠?
0이 등호가 붙었으면 요 해가 하나 있는 거지. 방정식처럼 해가 하나 있는 거지.
아, 아.
x는 뭐 이렇게. 질문이 뭐였지? <laughs> 말하다 보고 질문의 핵심을 놓쳤어.
그거, 해를 갖지 않을 때 2차 함수를 어떻게 그려요?
해가? 그러니까 그건 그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는 거야. 여기 등호가 있냐 없냐에 따라도 달라지고 작다 크다에 따라 달라지고 막 그런 거야. 만약에 이게 등호가 이렇게 붙었어. 이것에 해가 없어야 되는데 그럼 붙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안 돼요.
이것만 되는 거야 그때는. 뭔 얘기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그래프로 잘 생각해서 이 점들의 y좌표를 잘 생각해서 풀어야 돼. 좀 헷갈릴 수 있어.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